왜 인류는 똑같은 수법에 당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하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까요? 최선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 방법은 바로 김 부장님 이단에 빠졌다면서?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이고, 이제 거리 좀 둬야겠네. 얘기 들었어? 백이동 아무개 엄마 다니는 교회가 이단이래. 이제 차 마시러도 못 가겠네. 가까웠던 가족과 지인을 한순간에 멀어지게 만드는 단어, 이단. 이단이 무슨 뜻일까요? 한자어로 다를 이 끝단, 끝이 다르다는 말이며 곧 정통의 신앙을 벗어나 다른 길로 빠졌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뜻에도 벗어나 있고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여러 이단들이 있습니다. 이런 이단의 피해를 직간접적으로 겪은 사람들은 이후에 심한 경계심을 갖게 됩니다. 사람들의 경계심은 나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한 훌륭한 감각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단에 대한 반감이 누군가에게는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중세 유럽에서 주로 시행된 마녀 사냥을 아십니까? 표적이 된 사람은 주로 엄청나게 부유한 과부들과 미혼 여성들이었습니다. 이들이 마녀라는 누명을 쓰게 되면 자신이 마녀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모든 비용을 자신이 지불해야 됩니다. 고문 도구 대여료, 마녀를 고문하는 고문 기술자 급여, 재판에 참여하는 판사의 인건비, 마녀를 재판할 때 소요된 비용, 마녀로 확정될 경우 화형을 집행할 때 소모되는 모든 비용과 관값, 교황에게 내야 되는 마녀세 등 이 모든 비용을 마녀 용의자가 다 지불해야 됩니다. 심지어 마녀로 화형에 처한 이후에 가하는 형벌이 또 있으니 바로 전 재산 몰수형이었습니다. 마녀가 된 사람은 마녀 재판의 집행관과 교황에게 급여를 지불해가면서 고통을 당했고 심지어 자신을 살해한 일당들에게 자신의 전 재산을 상속한 꼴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무고한 사람을 마녀를 만들어서 죽이는 일은 하나의 사업이 되었고 약 오십만 명의 희생자를 만들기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녀라는 이단 프레임은 누군가에게는 최고의 사업 아이템이었습니다. 이들은 과연 금전적 이익이 없어도 순수한 마음으로 보수가 없이도 마녀 사냥을 했을까요? 억울하게 희생당하신 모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또한 이단 프레임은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 효과적으로 쓰였습니다. 이천 년 전 이스라엘의 유대교는 사두개파, 바리새파, 헤롯당파, 열심당파, 에세네파 등의 많은 교파들이 있었습니다. 각종 교리와 견해 차이로 분파가 갈라졌으니 늘 크고 작은 분쟁과 다툼이 있었습니다. 이런 유대교에 혜성같이 나타난 인물이 있으니 그분의 이름은 예수였습니다.
놀라운 말씀을 증거하고 병도 고쳐주고 신기한 이적까지 행하시니 금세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하지만 예수 때문에 심기가 불편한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것은 곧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전까지 자신들을 존경해주고 높여주고 헌금을 바쳤던 성도들이 자신들을 뒤로하고 예수를 따라가니 그 심리적인 박탈감은 상당히 견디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런 그들의 기득권을 되찾을 수 있는 기가 막힌 방법이 있었으니 그것이 곧 이단 프레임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한마음으로 뜻을 모아서 의인 중에 의인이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파렴치한 이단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무작정 예수를 이단이라고 하면 백성들도 받아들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먼저는 예수님을 이단으로 몰아갈 수 있는 그럴듯한 명분이 필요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 먹음으로 율법을 어긴 일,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일, 장로들의 유전을 어기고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않은 일 등등 호시탐탐 흠잡을 일을 관찰하며 지적했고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의 말실수를 유도해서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습니다. 그 결정타는 당시 유대교의 최고 종교 지도자인 대제사장이 날렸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공회로 붙잡아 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대제사장은 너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를 말해보라고 합니다. 이후에 예수님의 대답을 듣더니 자신의 옷을 찢으면서 하는 말이 저런 참람된 말을 하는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겠냐면서 백성들 앞에서 예수님을 몰아세웠습니다. 유대교의 최고 종교 지도자인 대제사장이 저렇게 흥분하면서 백성들을 선동하니 분위기가 어떻겠습니까? 이후에 사람들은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과 손바닥으로 때리고 조롱했습니다. 지도자들은 굳이 자신들의 손을 더럽히지 않아도 백성들을 조금만 선동하면 자신들의 목적은 자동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추악한 지도자들의 숨은 의도를 모른 채 우매하고 순진한 백성들은 하나님의 정의를 구현하겠다는 생각으로 예수를 이단으로 처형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종교 지도자들은 이단 예수에게 빼앗긴 성도들을 되찾았고 위협적인 정적이었던 예수까지 성공적으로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자, 시간이 지나고 지금 보니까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이단이었습니까? 범죄자였습니까? 물론 예수님과 제자들이 당시에 크고 작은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킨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그들이 일으킨 사회적인 무리 그 자체가 아니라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의 권력을 빼앗기지 않으려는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명분이라는 껍데기에 속지 말고 속에 감춰진 진실을 봐야 됩니다. 그럼 오늘날은 어떨까요? 이천 년 전이나 중세시대 때 이루어진 이런 미개한 일들은 이제 사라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이단은 큰 돈벌이가 됩니다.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개종시켜준다는 명목으로 세워진 이단 상담소는 큰 돈을 받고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곳은 자발적으로 찾아가지 않습니다. 가족을 동반해서 강제로 끌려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개종 상담을 받을 때 기간별로 적게는 백에서 수백만 원의 상담비가 지출됩니다. 부가적으로 펜션 등을 임대해서 사회와 격리시키고 감금하여 수개월간 상담이 진행될 경우 그 비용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납니다. 대형 교회에 이단 방지 시스템을 구축해주는 명목의 비용으로 억 단위의 돈을 받기도 합니다. 이들은 왜 이런 일을 할까요? 하나님의 정의 구현을 위해서일까요? 과연 계속 돈을 받지 않고도 강제 개종 사업을 해줄까요? 교세가 점점 확장되는 신흥 종교와 교단들은 기성 교단으로부터 이단의 낙인을 피해가기 어렵습니다. 늘 그렇듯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온갖 명분을 내세우고 자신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핍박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단에 깊이 빠져 있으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빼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바로 그런 명분으로 중세시대 때 마녀들과 이천 년 전에 예수님도 죽였던 것입니다. 이단은 누가 정합니까? 사회적으로 이단을 규정짓는 자들은 항시 기득권을 가진 종교 지도자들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 인류는 역사를 통해 배우지 못하고 똑같은 수법에 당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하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까요? 대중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 방법은 바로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그게 방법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누구에게도 선동되거나 휘둘리지 마시고 차분히 관망하고 살펴보면서 냉정하게 쌍방의 말과 행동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그것만으로도 많은 불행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현명한 가말리엘이라는 사람도 예수님의 제자들을 섣불리 이단이라 정죄하지 않으므로 자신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경솔하게 속단하고 누군가를 정죄하는 말과 행동을 본격적으로 하는 순간 하나님에게나 사람에게나 걷잡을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상대는 이단이 되고 나는 사단이 됩니다.